신약성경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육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자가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다시 한번 교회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 말씀 가운데 은혜 받고 변화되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지난주부터 간소화 된 신앙이라는 새로운 시리즈를 시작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복잡하게 만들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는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간단하게 예수님을 따르고 믿고 순종하고 나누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마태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자신을 따르라고 초청해 주신 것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때 어떤 결과가 생기는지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먼저 요한복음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하나였습니다. 그는 예수님과 매우 가까운 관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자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요한에게 부탁하셨습니다. 그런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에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사람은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요한은 예수님을 본 사람은 곧 하나님을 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삼 년 반 동안 지낸 요한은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라고 결론을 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히 바로 알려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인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과 관계를 갖기 위해 복잡한 종교 행위를 복잡한 종교 행위를 해야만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은 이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확실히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이 당시, 이 당시 사람들은 소경인 사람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것은 전혀 틀린 생각이라고 고쳐주셨습니다. 또 이들은 부자들은 전부 다 하나님께 축복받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것도 역시 틀린 생각이라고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바르게 알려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강의나 성경 공부를 통해서 알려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대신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나를 따르라 이렇게 초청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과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과 시간을 함께 보내시면서 자신의 말씀과 행동을 통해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행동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께서 바로 하나님이심을 믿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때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바로 하나님이시란 것을 믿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육 절 말씀을 통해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믿어야 하는 다음의 세 가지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믿어야 하는 세 가지 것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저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기록한 서신서입니다. 바울은 원래 예수님을 믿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거짓 선지자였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전부 다 이단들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잡아서 옥에 넣고 그들을 핍박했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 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베드로, 요한 등 다른 제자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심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십일 절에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예수님이 오시기 전 구약 시대에 살던 사람들은 자신들이 의로운 사람들이 되기 위해 구약의 율법을 전부 다 지켜야 한다. 그것이 오로지 의로운 사람이 되는 길이다. 이렇게 믿었습니다. 그런데 의란 무엇입니까? 의. 의란 하나님 앞에서 바르다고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약시대 때 살던 사람들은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칭함을 받기 위해 율법을 전부 다 지키며 의로운 삶을 살아야만 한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자신들이 구약의 율법을 전부 다 지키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은 절대로 의롭게 될 수 없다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완전히 다르게 말해 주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의가 율법을 통해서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 우리에게 보였다고, 우리, 우리들에게 보여졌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이미 율법과 선지자들이 말해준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우리가 율법을 지키지 않는데 어떻게 의롭게 될 수 있습니까? 이십이 절은 다음과 같이 말해 주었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칭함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의롭다함은 누구든지 받을 수 있는 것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교육을 받았던 교육을 받지 못했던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의롭다고 칭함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인종적인 차별도 없습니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헬라 사람이건 로마 사람이건 미국 사람이건 한국 사람이건 직장과도 상관이 없습니다. 마태와 같은 세리도 요한과 같은 어부도 바울과 같이 그리스도 믿는 사람들을 그리스도를 믿던 사람들을 핍박한 사람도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칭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중에는 자신이 너무 큰 죄를 범해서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의롭다고 칭함을 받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나는 너무 많은 죄를 범했어. 내가 범한 죄는 너무 악한 죄야. 그래서 나는 죽으면 절대로 천국에 갈 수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에게는 아주 좋은 뉴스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의롭다고 칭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나는 죄를 졌지만, 나는 부족하지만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또 둘째로 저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이십삼 절을 말씀을 보면 우리는 행위로는 의롭다 칭함을 받지 못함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행위로는 의롭다 칭함을 받지 못함을 믿어야 합니다. 이십삼 절은 다음과 같이 말해 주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바울은 우리가 전부 다, 모두가 다 죄인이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우리가 다 똑같은 죄를 범한 것은 아닙니다. 또 모두가 똑같은 양의 죄를 범한 것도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죄를 범했습니다. 또 더 심한 죄도 범했습니다. 하지만 죄를 한 번도 범하지 않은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 중에 나는 태어나서 이때까지 죄를 한 번도 범하지 않았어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아마도 정신과 의사를 찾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범한 사람인가 아닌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의 배우자에게 물어보면 압니다. 여보, 제가 죄를 범했어, 안 범했어? 아이고, 그걸 말이라고 합니까? 우리의 부모님에게 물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자라면서 죄를 범했습니까? 안 범했습니까? 또 우리 친구들에게 물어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어떤 죄를 범했는지 상세하게 말해줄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우리도 그들이 어떤 죄를 범했는지 상세하게, 상세하게 말해줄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태어날 때 죄인으로 태어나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또 우리가 살면서 한 번도 죄를 범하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죄를 범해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칭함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우리는 완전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모두가 죄를 범해서 행위로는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 중에 혹시 나는 여러 가지 죄는 범하지 않고 단 몇 가지 죄만 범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구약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구약에는 적어도 육백 가지, 육백 가지 이상의 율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육백 가지 중에서 몇 가지나 죄를 범했는지 저희가 구약을 읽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육백 가지 율법 중에 많은 것들을 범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죄를 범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기준은 완전합니다. 우리가 단 한 번의 죄를 범했더라도 우리는 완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행위로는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 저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는 죄를 한 번도 안 범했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가야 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죄를 선한 행위로 없앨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섯 가지 죄를 범했으면 다섯 가지 선한 일을 행함으로 죄를 없이 할다고, 죄를 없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계란찜을 만드는데 다섯 개의 싱싱한 달걀과 다섯 개의 썩은 계란을, 달걀을 섞는다면 어떻게 됩니까? 다섯 개의 싱싱한 달걀과 다섯 개의 썩은 달걀 합해서 계란찜을 만들면 어떻게 됩니까? 썩은 달걀이 하나만 들어가도 전부 다 먹을 수 없는 썩은 계란찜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행을 행함으로 우리의 악행을 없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기독교를 제외한, 기독교를 제외한 세상 모든 종교들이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들은 우리가 선행을 행함으로 죄를 없이 할 수 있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행을 더 많이 하고 악행을 조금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이것은 마치 싱싱한 달걀 다섯 개에다 두 개의 썩은 달걀을 합해서 요리를 하면 괜찮다 말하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선한 일을 통해 죄를 없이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행위로는 그 누구도 의롭다 칭함을 받지 못함을 믿어야 합니다. 세상의 그 누구도 선행 때문에 의롭게 된다, 이렇게 칭함을 받지 못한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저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 세 번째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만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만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이십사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우리는 값없이 의롭다 함을 받았습니다. 근데 값없이 의롭다 함을 받았다는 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값을 치르지 않고 내가 한 것은 하나도 없이 거저 공짜로 받았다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는 누가 무엇을 거저 준다 그러면 <laughs> 믿지 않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는가? 그래서 누군가 무엇을 공짜로 준다 그러면 우리는 무슨 사기가 아닌가 의심합니다. 이 번호로 전화하세요. 그러면 공짜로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런 광고를 들으면 우리는 먼저 의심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우리가 의롭다고 칭함을 받는 것은 거저 받는 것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 때문에 우리는 거저 한 것 없이 의롭다고 칭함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백 퍼센트 거저입니다. 어디다 전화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인터넷에 들어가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이루신 일을 믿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거저 의롭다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의 그의 피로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우리는 모두가 죄인들로서 우리의 죄값을 치러야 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대신 돌아가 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지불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 구약 시대 때 살던 사람들은 어떻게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었습니까? 예수님 이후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고 의롭다함을 받았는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 구약 시대 때 살던 사람들은 어떻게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었습니까? 아담, 아브라함, 모세, 다윗과 같은 사람들은 어떻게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었습니까?
이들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살던 사람들이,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모든 사람들을 전부 다 포함시켰습니다. 구약시대 때 살던 사람들, 예수님 당시 신약시대에 살던 사람들, 또 신약시대 이후에 살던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는 이 모든 사람들을 전부 다 포함시켰습니다. 구약시대 때 살던 사람들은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이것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았습니다. 또 신약시대 예수님 당시에 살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바로 메시아이시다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았습니다. 또 예수님 이후에 예수님 이후에 살던 사람들은 전부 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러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이것을 믿는 믿음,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칭함을 받은 모든 사람들은 한 사람도 빼지 않고 전부 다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을 믿는 믿음을 통해 의롭다 칭함을 받았습니다. 이십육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해 주었습니다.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들을 의롭게 해주시기 위해 무엇인가를 하셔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지시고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이 하신 일을 믿는 사람은 의롭다고 칭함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롭다고 칭함을 받는 것은 우리의 행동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칭함을 받기 위해 할 것은 딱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나는 죄인이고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나 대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이것을 믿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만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나를 따르라고 우리를 초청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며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세주 되심을 믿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져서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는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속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이 사실을 믿게 될 것입니다. 우리 중에 어떤 분들은 예수님을 오래전에 믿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나는 죄인이지만 예수님께서 나의 죄값을 대신 지불해 주셨다, 이 사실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받고 또 우리가 이 세상을 언젠가 떠나면 천국에서 영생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칭함을 받기 위해 해야 하는 것은 복잡한 것이 아니고 아주 간단한 것입니다. 뭐 천 단계, 백 단계가 있는 것이 아니고 믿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갚으셨다는 그 사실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께 의롭다고 칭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